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알씨디 마요르카의 이강인 선수가 그야말로 마요르카에서 역대급 인생 시즌을 보내고 있고, 최근에 들어서 갑자기 시메오네 감독이 이끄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이적설에 연관되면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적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 한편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강력히 원하고 있는 아스톤 빌라에서는 이강인 선수를 포함 스페인 리그 출신 선수들의 영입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에프씨 바르셀로나에서 풋볼 디렉터를 선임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최근 이적설에 대한 문제가 시끌벅적합니다. 이강인 선수는 올 시즌 라리가 올해의 팀 후보에 들 만큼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사실 이강인 선수의 활약에 비해 마요르카에서의 연봉 규모, 그리고 buyout 조항 금액 규모, 그리고 사실 마요르카라는 팀의 클래스 자체가 이강인 선수가 지금 보여주는 퍼포먼스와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거의 시즌 내내 온갖 팀들로부터 이적설이 흘러나왔었고, 최근 일, 이 주 동안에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이끄는 라리가 B클럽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이강인 선수를 강력히 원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지금 시점에서 가장 유력한 클럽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이적설이 나오기 직전까지 이강인 선수와 가장 강하게 연결된 구단은 아스톤빌라였는데, 텔레그라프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아스톤빌라에서는 이강인 선수를 포함 다른 라리가 출신 선수들을 토대로 팀을 구축하기 위해 무려 에프씨 바르셀로나에서 풋볼 디렉터를 영입하기 직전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스톤빌라는 마테오 알레마니 에프씨 바르셀로나 풋볼 디렉터와 자신들의 구단에서의 핵심 역할을 놓고 사전 협의 중이다. 아스톤빌라는 알레마니와 협상을 시작했고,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클럽의 장기적, 단기적인 미래를 구상하면서 이 엄청난 선임을 완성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바르셀로나는 화요일 밤 육십 세의 알레마니가 이 년이 조금 넘는 임기를 마치고 이번 시즌을 끝으로 구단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했다. 아스톤빌라의 구단주인 나세프 사바리스와 웨스 에덴스는 에메리 감독에게 클럽의 인프라를 크게 바꿀 수 있는 권한을 주었고, 알레마니의 이적은 거대한 의사 표명으로 간주될 것이다. 알레마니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에프씨 바르셀로나에 부임한 이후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와 하피냐를 포함한 다수의 주요 계약에 참여했다. 빌라파크로의 이적은 원래 한동안 소문이 났었지만 이제서야 논의가 진전되고 있다. 알레마니의 선임이 현재 디렉터인 요한 랭의 입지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불확실하다. 알레마니는 이천십구 년 오월 프리미어리그 승격 이후 클럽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해온 요한 랭보다 높은 직위에 선임될 수 있다. 그리고 작년에 부임한 에메리 감독은 아스톤빌라를 유럽 대항전 진출권까지 데려왔으며 그는 이미 바쁜 여름 이적 시장을 준비하고 있다. 지난달 에메리 감독은 알베르토 베니토를 아스톤빌라의 스카우팅팀에 영입했다. 알베르토 베니토의 정보력은 스페인을 기반으로 하며 아스톤빌라는 이번 여름 라리가의 여러 선수들을 목표로 할 것으로 알려졌다. 라면서 아스톤빌라가 에프씨 바르셀로나를 떠날 예정인 알루마니 디렉터를 자신들의 풋볼 디렉터로서 선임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풋볼 디렉터가 누구로 선임되느냐에 따라 어떤 선수, 어떤 감독이 팀에 들어오게 되는지는 토트넘 핫스퍼를 통해 그 중요성과 영향력을 다들 보셨을 텐데, 토트넘 핫스퍼의 경우 이탈리아 내에서 상당한 정보력과 인맥망을 가지고 있는 파비오 파라티치의 선임 이후 데얀 클루셉스키, 크리스탄 로메로, 로드리고 벤탄쿠르, 이반 페리시치, 데스티니 우도지 같은 다수의 이탈리아 세리아 출신 선수들을 영입했었고, 감독 또한 이탈리아 출신 감독이자 자신의 옛 동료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선임했던 모습을 보여준 바 있죠. 결국 아스톤빌라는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이제껏 팀을 잘 만든 성과가 있어서 그런지 에메리 감독을 클럽의 장기적인 프로젝트의 일원으로 끌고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감독의 철학과 잘 맞을 수 있는 인물인 스페인 출신의 스카우터와 스페인 출신의 풋볼 디렉터까지 선임하려고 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현재 아스톤빌라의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아스톤빌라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 디에고 카를로스, 필리페 쿠티뉴, 알렉스 모레노 등 스페인 라리가 출신 선수들을 상당수 영입하면서 팀 전력을 보강해왔고, 현재 링크가 나오고 있는 선수들도 미켈 메리노, 니코 윌리엄스 등 라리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가 이탈리아 커넥션, 울버햄튼 원더러스가 포르투갈 커넥션이었다면 아스톤빌라는 스페인 커넥션으로 팀을 만들어갈 확률이 매우 크고, 이강인 선수 또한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강력히 원하는 선수인데다 사실상 스페인 선수라고 봐도 무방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에게 리그를 적응하는 데 있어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아스톤빌라가 바르셀로나 출신 디렉터를 선임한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팀 네임밸류, 챔피언스리그라는 기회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아스톤빌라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보다 내세울 수 있는 메리트는 현실적으로 부족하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아스톤빌라가 이강인 선수의 영입 레이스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역전할 수 있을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